과연 이게 끝일까? 그 다음 날은? 결국 새 벤치 쿠션으로 교체를 했어요. 방수 원단 커버도 아직 씌우지 않은 따끈따끈한 새 제품이에요. 그런데 어제 있었던 벤치 쿠션 만행 사건의 주범 쿠크와 마견 삼남매의 리더 선봉장 도끼가 새 벤치 쿠션 위에 있네요.
아, 안 돼!
범인은 범행 현장에 다시 나타난다. 뭔가 하얀 솜 같은 것이 보이기 시작하네요. 결국 사고가 터졌네요. 아니, 벤치 쿠션이 터졌네요. 달콤이도 올라와서 함께 물어뜯네요. 새콤이는 밑에서 이 차 범행을 저지르고 있네요. 결국 이렇게 삼 미터나 되는 새 벤치 쿠션이 이십사 시간도 안 되어서 걸레가 되었어요.
아, 안 돼!
이제 한 살 된 쿠크와 육 개월 밖에 안 된 마견 삼남매. 어린 강아지라서 크게 혼낼 수도 없고 이 화상들을 어떻게 처단을 해야 할지 고민이에요.
정의의 이름으로 널 용서하지 않겠다.
진짜 용서하지 않겠다. 그런데 과연 이게 끝일까? 그 다음 날은?